No! God, please, no! No!
밤에도 해주니까.
큰 병원 가야 돼, 이래서. 열두 시 십팔 분. 내 생일인데! 이게 무슨 일이야!
응, 생일 축하해.
고마워.
별일 없을 거야. 내일은 안, 오늘은 안정을 취하자.
그래. 별일 없겠지. 돌아가는 길은 그래도 마음이 편하구만.
조심해야 돼.
아니, 어떻게 진짜 그렇게 훅 짧아지지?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자궁경부가? 음, 쿠키도 사왔어, 요 녀석이.
음,
음, 너무 예쁘다, 꽃.
그지, 상자 괜찮지?
어,
음, 빼, 빼봐.
너무, 너무 예쁘다. 오. 야, 편지 어딨어?
편지는
<laughs> 편지 어딨어?
편지는 말로 사랑해.
쿠키.
<laughs> 서비스 줬어, 두 개.
아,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뭐 사왔어, 쿠키? 내가 좋아하는 거?
두통 두 개랑 내 거 로투스랑 또 주고
응. 아하하하.
네 개 샀어.
잘했어. 아주 좋구만. 기분이 괜히 좋아지네. 이래서 나이 들면 꽃을 좋아하나 봐.
꽃이
네, 호떡이 없이 보내는 내 마지막 생일.
음, 마지막 생일.
<laughs> 아, 예쁘다.
와, 완전 흔들려.
어, 우와. 멋진걸?
먹고 여기 주변 걸어봐도 되게 좋아.
좋아. 내 컨디션 괜찮으면. 근데 지금 배가 좀 살살 아파.
그러면 안, 안 걸어 다음에 또 와도 돼.
배가 왜 아플까? 되게 많은데?
음.
우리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이걸 세워라 내워라 하면서 먹는 <laughs> 천천히.
우리, 우리 이거 저녁이야. <laughs>
그럴 것 같아.
밑에 샌드위치도 있네.
음.
완전 저녁이다.
아, 양이 많다.
빙수! 빙수 생각도 못했는데. 아니, 이거 레몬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샤베트인 거지?
응, 너무 귀엽다.
와, 완전 레몬처럼 만들었다. 음.
아, 아, 배가 자꾸 아프네.
완전 코코넛 맛. 괜찮아? 병원 갈까?
아, 배가 왜 이렇게 아프지 계속? 아. 어, 뭐야. 진짜 코코넛 맛이네?
완전 생 코코넛. 이것도 맛있겠다.
음. 아, 너무, 너무 먹기 아까운데? 아니야, 나도 쿠키 먹을래, 일단.
맛있어?
응. 스콘 진짜 부드럽다.
아, 진짜?
응. 다행인가? 근데 경복 길이는 많이 짧아졌어.
관리 잘 해야지. 해봐야지. 그래도 뭐 의사쌤이 뭐 위험하면 입원시켰겠지.
응, 다음에 또 심해지면 입원이래.
너무 맛있어.
<laughs> 이거구나.
음.
되게 오묘하다. 뭔가 피자 같기도 하면서.
근데 다른 치즈.
어어.
음.
그래, 여기 파, 여기는 그래도 애프터눈 티가 다 맛있네.
음. 음.
딴 데 거는 애프터눈 티 그냥 진짜 맛이 없어.
맛이 없다며 다. 그러니까 지금 이 층, 삼 층이 지금 맛이 있어야 되는 거야. <laughs> 이게 중요한 거야.
어, 그냥 달, 그냥 달기만 할 것 같은데, 좀? 이거는 앙버터. 아, 너무 귀엽게 구워졌다, 모양이.
엄청 쉬어? 표정 봐.
어우, 비타민이야, 비타민.
비타민이야, 그냥?
완전 비타민이야.
와!
그냥 비타민.
와! 레모나, 레모나.
어, 레모나. 근데
우와. 아, 쉬어. 와! 아!
호떡이 놀라겠다.
와, 비타민. 으아, 비타민.
아프네.
어, 배가 계속 아프네. 이렇게 앞으로 숙이면 아픈 것 같기도 해.
어?
앞으로 숙이, 숙였을 때 아픈 것 같아.
뒤로 좀 이렇게 누워있어.
아.